지금 디웨이브 퀀텀도 2025년 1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달성함에 따라 지금 프리마켓에서 급등을 하고 있죠. 오늘 프리장부터 이렇게 급등을 하니까 갑자기 본장에서 공매도 숏스퀴즈 나오면서 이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수 있어요. 그거를 제가 노리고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요, 미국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대표 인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양자 컴퓨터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이 아이온큐 관련해서 어제 1분기 실적 발표가 있어서 요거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보면서 그동안의 성과가 어땠는지, 그리고 2분기 가이던스, 향후 상승 모멘텀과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될지 좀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또한 이 아이온큐와 쌍벽을 이루고 있는 리게티 컴퓨팅도 마찬가지로 5월 12일 장마감 후에 실적 발표와 또 컨콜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리게티 컴퓨팅도 마찬가지로 향후 상승 모멘텀들이 어떤 게 남아있는지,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면서 추가로 또 급등할 만한 양자 컴퓨터 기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그리고 양자 섹터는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 수익 낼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까지 하나하나 오늘 영상에 제가 싹 다 담아놨으니까요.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일단 제가 전일 미증시 간단하게 요약 좀 먼저 해드리자면요. FOMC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연준 파월 의장이요, 미국 경제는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시장은 상승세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본장이 마감한 다음에 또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가 있었죠. 오늘 밤 11시에 기자회견을 예고하면서 첫 무역 합의를 가질 것이다. 미국 언론들은요, 합의 대상으로 영국을 지목하면서 이제 한국과 일본과도 협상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그동안 관세 전쟁, 미국과 중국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에다가 지금 관세 폭탄을 뿌리면서 시장이 급락했다가 92 유예로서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해 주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각 나라들과 중국을 포함한 영국, EU, 한국, 일본 등을 포함한 모든 나라와 협의 기조로 가면서 시장은 다시 기대감의 상승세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시간 기준으로요, 나스닥 100 선물도 지금 플러스 1.3% 정도 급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미국 시장도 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프리장에서 벌써부터 양자 컴퓨터 섹터 관련주들이 엄청난 급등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아이온큐가 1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괜찮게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호실적이 나왔고요. 제가 우리 멤버십 방을 통해서 아이온큐 실적 발표 내용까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렸죠. 1분기 매출이 760만 달러. 자, 요거를 제가 총 정리해 갖고 이렇게 핵심 요약해 놔서 요걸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매출만 놓고 보면요, 760만 달러로 예상치보다는 높았습니다. 예상치를 상회한다. 요게 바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말하죠. 그리고 EPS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 기대치에 부합하는 흐름을 좀 보였고요. 순손실이 일단 대폭 감소가 되는 좋은 흐름을 보였고, 현금 및 투자금 자체가 6.9억 달러로 안정적이다. 그래서 현금이 넉넉하고 앞으로 좀 더 공격적인 투자와 인수합병을 진행할 것이다라고 지금 이 아이온큐에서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또 이 가이던스죠. 2분기 매출 가이던스가요, 역대 최대를 전망하면서 아마 요것 때문에 원래 주식은 항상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물론 실적도 중요하지만 사실상 이 시장 분위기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시장 분위기 자체가 200일선을 뚫어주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로 간다면 다시 한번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지금 회사를 두 개나 인수했어요. 카펠라 스페이스도 인수했고요. 라이트싱크 테크놀로지스도 인수를 했는데, 지금 카펠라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위성 기반 지구 관측을 하는 스타트업이에요. 자체 SAR 위성 기술을 보유해갖고 국방이라든지 재난 대응 등에 활용을 하는데, 목표 왜 아이온큐가 이 회사를 인수했냐면 우주 기반의 또 양자키 분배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 그리고 라이트싱크 같은 경우는 양자 리피터 및 광photonic interconnect 기술을 보유해갖고 아직 상용 제품은 없으나 R&D 집중형이다. 연구 개발을 위해서 인수합병을 한 거예요. 아이온큐가 두 회사를 인수한 목적이 바로 차세대 양자 컴퓨터뿐만 아니라 보안 그리고 우주까지도 선도하기 위해서 인프라를 지금 단순 컴퓨팅에서 양자 네트워크 우주통신에다 보안까지 지금 인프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인수합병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거대 기업이죠. 공룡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구글 그리고 IBM과는 또 다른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공격적인 M&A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공격적인 M&A와 연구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아이온큐가 지금 아직은 적자지만 매출이 예상치보다 상회했고 현금 및 투자금이 아직도 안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풍부한 현금을 보유한 건 앞으로 더더욱 공격적인 M&A와 기술 투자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시장에서 확인을 시켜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온큐의 CEO 니콜로 데마시는요, 양자 컴퓨팅과 양자 네트워킹 사업 모두에서 중요한 상용화 및 확장 이정표를 달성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는 고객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 시연도 포함이 되었다. 양자 처리된 데이터와 파트너사인 엔시스의 생산 제품을 사용해서 심장 펌프를 시뮬레이션하는 경우 기존 컴퓨팅보다 속도가 향상된다라고 지금 con-call에서 CEO가 밝힌 상태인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 아이온큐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자, 우리 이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제가 작년부터 요렇게 하락할 때부터 처음 우리 멤버십 방에 추천을 드리기 시작해서 50달러 돌파했을 때 한번 수익을 보고 나왔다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30달러 때부터 25달러 그리고 20달러 때까지 시장이 무너질 때 이런 공포 자리에서 사실 매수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들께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추가 매수해야 된다, 오히려 더 사야 된다라고 하면서 방향성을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중장기로 제가 인튜이티브 머신스와 더불어 투탑으로 계속해서 가져가면 정말 큰 수익 안겨다 줄 종목이 아이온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 시장이 자 지금에서야는 이렇게 V자 반등으로 어느 정도 올라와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런 공포 분위기에서 산다는 게 정말 쉽지만은 않거든요. 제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4월 초에 있죠. 제가 4월 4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나스닥 역사상 정말 잔혹한 하루였다. 나스닥이 하루 만에 6% 이상을 빼버리는 건 2020년 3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처음이다라고. 그러면서 제가 관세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슬슬 분할 매수해야 되는 시기다. 오히려 이때 막 시장 폭락할 때 모두가 막 다 미국 주식 끝났다 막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금방 회복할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께 꿋꿋하게 지금은 손절해야 될 때가 아니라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아이온큐, 인튜이티브 머신스, 마이크로봇 메디컬 추매 가격 제가 다 알려드렸죠. 이 당시 가격과 지금 가격 비교하면 대부분이 몇십 프로씩 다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수익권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자 4월 9일 날 요 새벽에 관세 유예 나왔죠. 근데 관세 유예 나오기 전에 몇 시간 전에 오후 7시에도 아이온큐 20달러 이하 오면은 사시라고 추매하시라고 계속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멤버십방 회원님들은 이제 아이온큐는 수익권으로 지금 돌아서면서 다시 한번 상승해서 이 수익을 좀 크게 먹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양자 컴퓨터 섹터 자체에서 아이온큐는 어차피 중장기로 끌고 갈 거니까 여러분들 쭉 홀딩하시면 된다고 했고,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제가 단기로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서 우리 최근에 수익 낸 종목이 뭐예요? 바로 리게티 컴퓨팅이죠. 자, 저는 이 리게티 컴퓨팅도요, 마찬가지로 중장기로 보유해도 이 전고점 충분히 뚫고 신고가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 비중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리게티나 아니면 디웨이브 퀀텀 이런 거는 중장기보다는 일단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고 빠지고 하자. 왜냐하면 상승하더라도 항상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여러분들께 4월 16일 날 있죠. 4월 16일 날 이때 리게티 컴퓨팅은 8달러 이하에서 매수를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있습니다. 4월 16일이면요, 이런 식으로 7달러까지 빠졌을 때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드렸고요. 최근에 리게티가 이렇게 10달러를 돌파해 줄 때 우리 50% 물량은 단기간에 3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고, 남은 물량은 아직도 홀딩 중에 있다. 그리고 리게티 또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심지어 오늘도 말씀드렸어요. 오늘도 여러분들 보세요. 양자 섹터 관련해서 지금 아이온큐 중장기로 계속 홀딩하죠. 그리고 디웨이브 퀀텀은 여러분들 제가 6시 46분에 바로 이거 오늘입니다. 오늘 5월 8일 오늘이잖아요. 지금 실시간으로 6시 46분경에 디웨이브 퀀텀 7.5달러 아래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매수 가능 부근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게, 자, 분봉으로 볼게요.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6시 46분이면요, 이때였어요. 7.2달러에서 7.3달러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말씀드리고 갑자기 디웨이브 퀀텀이 18% 정도 지금 폭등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오후 8시경에 디웨이브 퀀텀은 17% 상승하고 있는데, 제가 목표가는 추후에 안내 드릴 테니까 잘 홀딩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라고 말했죠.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들 이 양자 컴퓨터 섹터 자체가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돌면서 올라가요. 아이온큐라든지 리게티 컴퓨팅이라든지 이런 대장주들이 먼저 움직이면서 디웨이브 퀀텀, 뭐 퀀텀 컴퓨팅, 아키 퀀텀, 그 다음에 보안 쪽 실스큐라든지 퀀텀 쪽이라든지 돌아가면서 오르기 때문에 중장기로 한두 종목 쭉 끌고 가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매 타점 있죠. 매수 가격, 목표 가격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이 미장부수기 방에서 멤버십 전용 미장부수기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양자 컴퓨터뿐만 아니라 제가 5년, 10년 동안 여러분들이 쭉 들고 간다면 정말 ten bagger 이상도 가능한 혁신 섹터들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물론 5년, 10년 계속 가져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하면서 갈 거거든요. 그런 전략들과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가격 전략들을 전부 다 이 미장부수기 멤버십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요, 미국 주식 좀 혼자 하기가 힘들다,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장부수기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진도진의 미국방 멤버십 회원을 모집 중에 있고요. 5월달 대비해서 지금이 여러분들 제가 또 한 번에 매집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최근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바닥권에서 신규로 추천드린 종목이 템퍼스 AI 20% 이상 수익 완료했죠. 빅베어 AI 홀딩스도 30% 수익 완료했죠. 리게티 컴퓨팅도 아까 말씀드렸죠. 8달러 이하에서 매수해갖고 지금 현재 수익 보고 나머지는 홀딩 중에 있다. 그리고 오클로 같은 경우는 지금 진행 중인데 22달러 이하에서 제가 매수 타점 들어갔고 현재 30% 수익 중이다. 목표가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니까 이제 이 오클로 같은 경우는 목표가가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28달러, 30달러까지 목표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또 여기서 익절하면은 40%라는 정말 단기간에 또 큰 수익을 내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제가 신규 매수 이렇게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제 번호 010-5793-5770 번호로요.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미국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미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과 링크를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멤버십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한 달에 딱 10만 원, 3개월 하게 될 경우 5만 원 할인 진행해서 25만 원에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이벤트 시작하고 있어요. 3개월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2주의 서비스 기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가장 최근에 우리 미국방에서 수익 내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보내주고 계신데, 자, 마이크로봇 메디컬은 제가 1차 목표가 드렸죠. 뭐 1차 목표가 달성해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린 그대로 오클로, 마이크로봇 메디컬, 인튜이티브 머신스, 자, 빅베어 AI 홀딩스도 제가 30% 수익 드렸는데 <clears throat> 정확히 우리 구독자분들도 열심히 복구하고 있다고, 그래서 4월 달에도 요 정도 수익을 냈다라고 이렇게 자랑해주고 계신데, 한 달에 여러분들 진짜 하루 3,000원 꼴이에요. 하루 3,000원 꼴. 커피 한 잔 값으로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수익을 얻어 가시는 거고요. 이렇게 템퍼스 AI, 마이크로봇 메디컬, 리게티 컴퓨팅, 뭐 오클로, 인튜이티브 머신스, 아이온큐 제가 추천드린 종목 그대로 있죠. 요게 여러분들 가장 최근입니다. 최근 4월부터 5월이고요. 제가 또 1기 때는 작년 12월부터 1월달, 뭐 2월달, 3월달은 이 폭락장이었잖아요.
12월 1월 달에 이렇게 수익을 같이 내면서 정말 이때도 수익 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지금 보세요. 11월부터 시작해갖고 1월 2일 날 전부 매도해서 1억 5천 나왔고 또 매수 타점 주셔갖고 재진입해서 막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내고 있다고 우리 1기분들 12월 1월 달에도 이렇게 많은 수익을 드렸는데 또 우리 저점이 왔을 때 제가 또 추가 매수 타점도 드리고 신규 매수 타점도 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우리 미국방 들어와서 함께 또 이제 2025년 하반기 상승장에 이 대불장에 여러분들이 수익 한번 크게 보고 싶다, 같이 한번 수익 내고 싶다, 미국 주식 배우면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2기를 모집하고 있으니까 제 번호 010-5793-5770번으로 미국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리게티 컴퓨팅 남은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죠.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실적 발표가 5월 12일 장마감 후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NQCC와 함께 양자 프로세서의 다중 채널 광학 판독에 대한 협업까지 바로 어제 발표를 했고요. 또 퀀텀 컴퓨터로부터 3,500만 달러 투자 유치까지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게티 컴퓨팅도 저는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여지고 있잖아요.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기록하면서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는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속보가 나와갖고 제가 우리 멤버십 방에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는데요. 지금 디웨이브 퀀텀도 2025년 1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달성함에 따라 지금 프리마켓에서 급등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지금 양자 컴퓨터가 뭐 젠슨황이 말한 대로 15년, 20년 상용화까지 이렇게 걸릴 것이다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3년에서 5년 충분히 가능하고 점점 점점 실제로 아이온큐는 이미 미국 국방부와 계약까지 맺으면서 매출 자체를 매출을 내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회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리게티, 아이온큐, 그다음 디웨이브, 퀀텀 컴퓨팅도 지금 바닥에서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놓쳤다 그러면 퀀텀 컴퓨팅이라든지 아니면 아키퀀텀은 항상 후발주자로 움직이거든요. 여러분들 아이온큐라든지 리게티라든지 원래 이게 양자 대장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폭락했다가 최근에 양자데이 때 상승했을 때는 디웨이브 퀀텀이 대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세 종목 위주로 이 멤버십 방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 또 단기로 수익을 보고 나오면 왜냐하면은 마냥 이렇게 급등할 수만은 없거든요. 물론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는 오늘 프리장부터 이렇게 급등을 하니까 갑자기 본장에서 공매도 숏스퀴즈 나오면서 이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수 있어요. 그거를 제가 노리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제가 추후에 안내드린다고 여러분들께 진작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요 아키퀀텀이라든지 퀀텀 컴퓨팅 이런 것도 한번 타점이 나오면 자리를 한번 노려볼 거예요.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우리가 수익을 챙기면서 그 다음에 또 중장기로 들고 갈 종목들은 들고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진도진의 미장부수기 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작년 12월 달부터 시작해서 상승장이 딱 두 달밖에 없었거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까도 제가 후기를 보여드렸지만 우리 또 시장이 상승할 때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어요. 그리고 2월부터 3월달, 4월달까지 시장 폭락 나올 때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때 막 떠나신 분들도 몇 계신데, 자, 그래도 아직도 이렇게 300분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그만큼 제가 요 떨어질 때마다 대응 방법을 다 알려드려서 믿고 남으신 분들은 아마 지금 거의 다 수익권으로 바뀐 종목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또 시장이 이렇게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많은 수익을 우리 챙길 수 있고, 저도 직접 제 계좌를 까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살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 제가 못 산 경우도 있고 제가 오히려 더 늦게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요, 이 리게티 컴퓨팅은 작년 11월 달부터 들고 있어서 지금 수익률이 이런 거고, 나머지 뭐 인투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아이온큐라든지 이런 거 팔고 나서 다시 잡아갖고 지금 수익률이 좀 낮은데 오히려 저보다 수익률이 더 높으신 분들도 많아요. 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저는 뒤늦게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 주식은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 선취매를 할 수 있는 수준 자체도 아니어서 당당하게 이렇게 계좌를 까고 하는 거니까, 제가 손실 중인 종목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왜 못 보여드리냐면 그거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 살까봐, 아, 진도진보다 내가 평단이 낮게 살 수 있네 그러고선 샀는데 만약에 저도 손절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제 탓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요, 이 손실 중인 종목을 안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미장부수기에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어떤 종목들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미장부수기 지금 2기를 모집 중에 있고 이벤트로 3개월 신청하면 2주 서비스 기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여해 보세요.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한 달만 하고 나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 달 단위로 한 게요, 아니면 3개월 단위로 하는 게요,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달에 재연장을 안 하면 돼요. 끝나.
기간이 끝나면 재연장을 안 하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재연장을 해주시면서 지금까지 또 폭락장을 버티신 분들은 이번에 이번 상승기 때 또 한번 계좌 복구와 그 다음에 수익 극대화를 같이 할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5793-5770번으로 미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고, 뭐 오늘부터도 가능하고 아니면 내일 요 프리장서부터 또 시작이 되는데 요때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